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네, 오월이 또 시작되는 첫날이에요. 첫날에 아, 또 이쁜화분은 앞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있는 아이, 알사탕이라는 아이예요. 얘를 오늘 이렇게 아홉 개, 아홉 포트를 합식을 했어요. 이렇게 이쁘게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오늘 하루를, 어, 한 달을 시작을 할 때 저를 위한 선물, 어, 한 달 동안 또 고생할 거니까, 네, 저를 위한 선물로 해서 오늘 좀 많이 샀어요. 다육이 농장하고 이렇게 하회단지 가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수국도 사고 두루두루 또 오늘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또 한 달 또 고생할 자신을 위해서 선물을 했지요. 네, 우리 고객님들도 아, 또 나를 위한 선물은 뭘로 할까? 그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 뜻깊은 또 오후를 맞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시작을 해봅니다. 오늘 첫 아이들은 이렇게 앞에 보이시죠? 꽃담으로 시작을 할게요. 오늘 오월 일일 화이팅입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 네, 꽃담에, 꽃담에서, 네, 요런 콩분이 나온 거 있죠? 요렇게 다리 밑에는 찝었어요. 다리를 찝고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빨간 꽃이에요. 이 아이는 개당 만 원이에요. 만 원 하는 아이를, 네, 칠 센티미터, 여기도 육 센티미터 나오는 요렇게 깜찍한 아이들, 높이 칠 점 오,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네, 그렇죠? 네, 여기는 보라색이에요. 이 꽃은 무슨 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칠 센티미터 여기 안에 보이시죠? 여기는 다리는 요렇게 세 개를 꼭꼭 집어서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요거 개당 만 원이에요. 첫 번째 아이, 네, 일 번 다섯 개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번이에요. 롱분입니다. 요렇게 생긴 롱분, 밑에 똑같이 요렇게 찝은 다리고 요렇게 한 몸통이죠. 이음이 없는 한 몸통에 요렇게 여긴 유약 안 발라진 자연 그대로요. 흑색상 노란 꽃에 요렇게 무슨 양귀비 같죠? 양귀비인 것 같아, 그죠? 여기 보라색, 보라색, 분홍색 요렇습니다. 보석 반짝반짝 박혀 있어요. 이 아이들은 개당 이만 원, 이만 원에 여기 보면 칠 센티미터, 또 여기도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우리 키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색상별로 세 개, 요런 거는 이렇게 딱 하나 세트로 딱 했을 때 이렇게 장식하면 이렇게 이쁠 것 같아요. 늘어지는 아이. 네, 오늘 제가 작업을 했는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제 작업한 아이들. 네, 요 아이예요. 어, 이쁘죠?
불, 어, 이 아이가 레드베리, 어, 꽃담에 그렇게 담겨져 있던 아이를 오늘 이렇게, 이렇게 늘어뜨리게 키우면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 아이는, 어, 홍조죠. 홍조에 있는 아이로 오늘 또 이, 어, 식재를 바꿔봤답니다. 해서 화분을 바꿔서 식재를 했죠. 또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예뻐요. <laughs> 여기 이제 조금 더 자리 잡고 더 커서 이렇게 늘어지면 아주 예쁘다고 또, 어, 공방 사장님이, 다육이 하시는 사장님이 또 한번 추천을 해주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우리 몇 개 안 되는 가닥이라면 이렇게 심어서 늘어뜨리면 레드베리 참 이쁠 것 같아요. 그죠? 네, 두 번째 아이예요. 개당 이만 원씩 세 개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 번 음, 꽃담 복주머니예요. 삼 번 꽃담 복주머니 이렇게 분홍색, 요 아이는 분홍색, 보라색, 노란색, 빨강, 파랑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물론 가볍습니다. 가볍고 이렇게 돼 있는 주물럭 주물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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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그래서 아, 손 오늘 장갑을 안 끼고 어, 분갈이를 했더니 손톱이 새까매졌네요. 아이고, 화면에 나오면 아이고 창피. 네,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한 구 센티미터, 우리 내경 들어가면 한 칠에서 칠 점 오 나올 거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아, 여기 노란색 한번 보세요. 색상 아주 예쁘고 요거는 십 센티미터까지 살짝 또 이렇게 모양은 주물주물 다 바뀌었어요. 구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오면서 컬러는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분홍, 보라, 노랑, 빨강, 파랑색. 가격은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사 번 꽃담입니다. 사 번, 네, 이 아이는 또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사각을 하고 밑에도 이렇게 접어서 물구멍이 널찍하죠. 이렇게 하얀색으로 살짝 더 우유가 살짝 쏟아진 듯. 네, 보라색, 분홍색, 노란색 세 가지. 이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내경 들어가면 팔 센티미터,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우리 볼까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예요. 꽃 높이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십에서 십 점 오 나오죠? 여기 높이는 거의 구 센티미터예요. 요것도 이만 원씩 세 개. 네, 요런 세트 이쁘죠? 여기다가 한번 또 예쁘게, 네, 요런 아이 있죠? 여기 몇 개 들어갈까? 세 포트? 세 포트 충분히 들어가면서 요렇게 물이 들도록 한번 또 키워보세요. 저도 이제 요거 이제 하우스에 가서 싹 달궈져 갖고 물을 요렇게 예쁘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도 여기다 소복하게 심으면 이쁩니다. 알사탕이고요. 네, 사 번입니다. 사 번 이만 원짜리 세 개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 번이에요. 오 번은 다섯 번째는 빨강색, 노란색, 파란색 요렇게 또 세 개 이렇게 보이시죠? 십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오면서 우리 내경은 팔 정도, 네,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색상별로 세 개, 요 색상, 어, 필요하시면 요거, 요 아이로 하시고, 앞에 색상이 필요하시면 또 앞에 걸로 하셔도 되, 됩니다. 요렇게 이쁘죠? 다섯 개, 아니 <laughs> 오 번 다섯 개래요. 오 번을 갖다가 오 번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입니다. 네, 요 아이 데려가세요. 구 점 오 센티미터, 꽃잎까지 구 점 오 요렇게 나옵니다. 이만 원씩 세 개, 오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육 번, 칠 번 보여드립니다. 육 번, 여기 빨강, 노란색은 육 번이고요. 보, 어, 분홍색, 보라색은 칠 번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육 번, 칠 번 각각 두 개씩 올렸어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씩. 이렇게 육 번도, 어, 이만 팔천 원 두 개, 오만 육천 원 세트. 또 칠 번도 요로 두 개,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 두 개죠. 네, 색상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또 여기도, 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보이시죠? 우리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여기 빨간색, 또 여기는 노란색 십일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나오는 이 아이는 육 번이에요. 육 번 빨간 노랑 육 번 세트 오만 육천 원. 여기는 칠 번은 분홍 보라예요. 분홍 보라 십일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살짝씩 다르지요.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오면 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 여기 높으죠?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각각 오만 육천 원씩. 육 번 두 개예요. 오만 육천 원. 칠 번 두 개 오만 육천 원의 꽃담입니다. 꽃담 창분입니다. 꽃담 창분 요렇게 생긴 아이죠. 요 정도 사이즈 주먹 요렇게 들어가죠. 아주 여기 중품 정도는 너무 예쁜 아이고요. 여기는 뭐 꽃 창분만, 어, 창만 심는 건 아니죠. 우리 삼 두 사 두 되는 군생들도 있고, 요런데 정말 다글다글 물 들어가는 우리 알사탕 요런 아이들도 심어도 되고, 또 우리, 어, 지금 레드베리 심어놨죠. 여기도 빨갛게 물 들어가면 아주 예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창분입니다. 요 두 색상 분홍 노랑은 음, 팔 번이에요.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육만 세트. 파랑 노랑은 구 번입니다. 구 번으로 또 육만 원 세트고요. 십사 센티미터 우리 내경 들어가면 한 십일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노란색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팔 번입니다. 팔 번 육만 원. 깔끔하면서 요렇게 생긴, 여기도 하나씩 다 밋밋하지 않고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진 창분이에요. 요거 꽃담 다리 세 개 이렇게 돼 있죠. 요것도 팔 번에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입니다. 우리 여기 구 번은 이렇게 생겼죠. 파란색과 파란색과 노란색 꽃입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볼게요. 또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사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에 높이는 십 점 오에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건 구 번이에요. 구 번 파랑 노랑 이렇게 두 개 창분들 데려가시면 돼요. 팔 번 육만 원, 구 번 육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십 번, 십일 번 됩니다. 십 번, 십일 번에 여기 십 번이에요. 노란색 꽃이죠. 근데 여기 색상은, 어, 물닦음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자연스러운 이런 색상이에요. 우리 커피색 같기도 하죠. 가벼워요. 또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 그죠? 요거예요. 요것도 네, 물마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연유약 없죠? 이렇게 물마름 좋고, 요거 여름에 아주 건강한 아이들들 십사 센티미터, 높이 십 점 오 나옵니다. 여기 분홍이에요. 분홍분홍 짙은 분홍이죠? 요것도 뒷모습 밑에 이렇게 돼 있고, 이 아이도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요것도 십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일 사이인데 요거 밀어서 밀어서 손으로 하나하나 다 만들어서 요렇게까지 해놓은 아주 정성이 많이 들어간 요런 수제 공방분이죠. 요거 십일 번이에요. 파란색, 분홍색입니다. 십일 번은 파란색, 분홍색. 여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더 벌어졌어요. 그리고 우리 내경 들어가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요거 조금 작군요. 이렇게 조금 작습니다. 여기는 꽃이 두 개가 반달이에요. 여기는 똑같이 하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십일 번 육만 원, 십 번 육만 원, 각각 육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십이 번, 십삼 번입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예요. 둥근형 보이시죠? 이렇게 손이 들어가고, 또 여기 십이 번, 요 십이 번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라색이에요. 이거 그냥 낱개로 판매할게요. 사만 팔천 원에 이렇게 큽니다. 보이시죠? 이 아이들 보라색 십이 번, 여기 파란색, 파란색 십삼 번. 요런 거는 뭐 그죠? 뭘 심어도 뭘 식재를 해도 다 예쁘죠. 이런 건 창도 예쁘지만 우리 군생들이라든가 이렇게 우리 음, 다, 다둥이들 있는 아이들도 있죠. 그런 아이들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 예쁘죠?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도 십육 나오나요? 이렇게 네, 십육에 가깝습니다. 여기도 십육에 가깝고요. 높이 십사, 뒤로 가면 십삼 점 오, 여기 십삼 점 오, 여기 십삼 점 오 이렇게 되네요. 여기가 이제 튀어나온 데가 조금씩은 더, 어, 크죠? 높으죠? 네, 이렇게 밑에 보면 이렇습니다. 밑에 다리 세 개 이렇게 다 구멍 뚫려 있죠? 몸무게 줄이려고. 또 안에도 이렇게 돼 있는, 안에는 다 철분이 보이시죠? 요런 흙이 또 비싸다고 또 말씀드렸죠? 그래서 두 아이입니다. 십이 번이에요. 사만 팔천 원. 하늘색, 파란색 십삼 번입니다. 각각 사만 팔천 원씩, 사만 팔천 원씩 요렇게 멋진 아이 꽃담입니다. 데려가세요. 사만 팔천 원씩 십이 번, 십삼 번입니다. 네, 꽃담. 네, 여기 십사 번, 여기 십오 번입니다. 십사 번, 십오 번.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살짝 직사각형 같으면서 살짝 타원형으로 굴린 이런 모습이고, 안에 물구멍 보이시죠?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요 옆모습은 도돌토돌, 요쪽은 매끈하고 장미가 세 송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번호로 말하면 노란색은 십사 번, 보라색은 십오 번이에요. 요것도 낱개 판매 들어갑니다. 여기도 위에 이렇게 보이시죠? 손으로 다 조물조물 만들어서 요 아이 노랗게, 여기도 오돌토돌, 또 여기는 다리 네 개의 뒷모습 갑니다. 뒷모습은 요렇습니다. 깔끔하면서, 그쵸? 요렇게 요렇게 누른 자욱이 나오는 요런 아이예요. 요거 이제 십사 번 사만 팔천 원, 십오 번 사만 팔천 원. 오늘 사만 팔천 원 다 무료 택배예요. 다 무료 택배, 택배비 없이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이제 십사 번 사이즈 한번 봅니다. 노란색이죠? 십구 센티미터예요. 십구 센티미터. 여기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우리 안에 내경 들어가도 얼마 나올까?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 턱 있는 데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사 번 노란 꽃이에요. 사만 팔천 원. 십오 번 보라색 장미입니다. 사만 팔천 원. 택비 없이 오늘도 보내드려요. 각각 사만 팔천 원입니다. 십육 번이에요. 네, 여기는 새아이 보라색 보라돌이로만 올렸습니다. 아, 어쩐지 배가 고프다 그랬어요. 오늘 다니면서 우리, 어, 동네 이웃집 언니 모시고 또 우리 동생들 이렇게 동생하고 이렇게 네, 뭐 다육이 농원으로 이렇게 다니면서 또 딸기밭 갔다 왔어요. 딸기밭 가서 찌짐이 먹고, 어, 식빵에 잼 발라 먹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밥을 안 먹었어요. 그랬더니 이 시간 살짝 어두워지려고 하는데 허기가 푹 집니다. <laughs> 얼른 들어가서 마치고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바쁘게 다니다 보니까 어째 끼니도 못 챙기고 이렇게 또 좋아서 룰루랄라 오월 일일을 시작을 했답니다. 네, 얼른 <laughs> 시작해야죠.
네, 십육 번은, 네, 십육 번은 요렇게 보라색으로 세 개예요. 너무 이쁘죠? 네, 또 이 아이가 하나가 있어서 요렇게 오늘 세팅을 해봤고요. 요거는 사만 오천 원이에요. 요렇게 한 송이는 사만 오천 원, 아까는 사만 팔천 원이었죠? 또 여기는 삼만 원 하는 아이 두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라로 딱 했더니, 네, 작은 창들 심고요. 큰 아이들 군생들 심으세요. 요렇게 쫙 얼마? 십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원. 그러니까 십만 오천 원 세트에, 네, 요거 삼만 원 하는 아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우리 안에도 십 센티미터 돼요. 또 여기 한번 볼까요? 폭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 십 점 오에서 십일. 요거 사만 오천 원. 큼지막한 사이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점 오에 높이 뭐 한 십삼 센티미터 되죠. 이렇게 커요. 안에 사이즈 큼지막하죠. 그리고 손을 넣어서 가름하면 밑에 이렇게 돼 있고 보라색이면서 여기 하얀색으로 볼록 튀어나오고 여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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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물쭈물해서 복주머니, 큰 복주머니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만 원짜리 여기도 있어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십삼 센티미터. 우리도 뭐 내경 들어가면 십 점 오 정도 됩니다. 요렇게 보라로 세 개, 높이 십 점 오죠. 네, 삼만 원, 사만 오천 원, 삼만 원. 세 개 토탈. 네, 꽃담 십육 번 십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칠 번이에요. 우리 십칠 번은 이렇게 보시면, 네, 동글동글한 아이입니다. 동글동글한 서인경이에요. 요거 만 원입니다. 요렇게 가벼워요. 또 가벼워요. 요런 아이가 다섯 개입니다. 색상 쭈루룩 있죠? 여긴 또 보라색. 아유, 가벼워. 정말 가볍습니다. 우리 거리대 부담 없이 나갈 수 있는 이런 사이즈들이고요. 또 이렇게 볼게요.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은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아이들 살짝씩 요런 데 살짝 요렇게 좀 떨어져요. 그래서 요거는 여섯 개, 여섯 개를 오만 원에 드립니다. 약간 십 점 오 센티미터 있고요. 또 높이도요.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쭈루룩 여섯 개, 요거는 살짝씩 조금 하자가 있어서 요렇게 보내드려요. 네, 다섯 개 가격, 여섯 개인데 다섯 개 가격 육만 원이 아닌 오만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립니다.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도 요렇게 동글동글한 아이, 각각의 색상들 각각의 요렇게 꽃크사지 달고 있지요. 요건 색상 파란색입니다. 어이구, 시원해 보여요. 요렇게 생긴 서인경, 네, 만원 하는 아가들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건 또 사이즈가 좀 더 커 보이죠? 네, 십일 센티미터, 안에도 구 점 오 나오는 요런데, 아이고, 여기는 악어백 같으죠? <laughs> 악어 가죽.
이런 느낌이 들어요. 또 여기도 이렇게 고상한 색상입니다. 여기 우리 여사장님이 이렇게 고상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십일 센티미터, 우리 내경 구 점 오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팔 점 오에서 네, 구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만 원에 하나가 또 따라갑니다. 네, 십팔 번 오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구 번입니다. 우리 십구 번은 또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타원형이에요. 살짝 타원형에서 키도 큰 요렇게, 아, 요거 매력 있죠? 요런 아이. 아이고, 요렇게 보면 십일 센티미터 나오나요? 이렇게 재볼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또 이렇게 있고, 여기는 붉은색입니다. 붉은색이 오묘한 색감을 띠죠? 요렇게 이만 사천 원씩. 여긴 그린색과 요렇게 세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 네 개입니다. 단단하죠? 포인트로 파란색이 있어서 빨간색과 함께 이렇게 세팅을 구성을 했어요. 요 애도 이쁘죠? 이렇게 보입니다. 살짝 타원이 작은 타원형이죠? 십이 센티미터, 여기 구 센티미터. 네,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고 요거 십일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네, 요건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살짝 커요. 요건 이만 사천 원씩 칠만 이천 원. 네, 요 아이는 이제 조금 나온 지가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개를 하시는데 십구 번 칠만 이천 원인데 만 이천 원 뚝 떼어내고 십구 번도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이에요. 우리 이십 번은 네, 어이구, 핑크 계통이에요. 핑크색 계통. 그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분홍이 줄무늬가 옆으로 있으면서 줄무늬 있고 이렇게 분홍색, 그린색 이렇게 보입니다. 안에는 똑같이 살짝 타원형이죠. 여기는 또 이렇게 오묘한 색상이에요. 이렇습니다. 분홍도 있고요. 푸른 바다 색상도 있고요. 단추, 네, 코사지에 네, 여기도 분홍색 있죠. 이렇게 만들어진 정말 정말 작품다운 작품 같은 느낌. 요런 요거 멋있죠. 요런데 우리 하나씩 한번 식재 한번 해보시면 더 멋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에 십일 센티미터, 네, 십일에 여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십일이죠. 여기도 십 센티미터, 여기도 아, 구 점 오. 어머, 갑자기 갑자기 곱창 볶음이 먹고 싶어요. <laughs> 저희는 시골이라 나가야 되는데, 네, 십 센티미터입니다. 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가지예요. 어떠세요? 요것도 참 매력 있는 색상이죠? 네, 여기 십일 센티미터였습니다. 이십 번이에요. 요거 이만 사천 원 세 개, 칠만 이천 원 딱 떼어내고 우수리 떼어내고 육만 원, 이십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일 번이에요. 네, 이십일 번. 오늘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입니다. 오늘도 이십일 번까지고요. 여기는 공통점이 또 앞에 거는 그린색이었고 분홍색이었고 여기는 붉은색이에요. 요렇게 빨간색입니다. 요렇게 빨간색이 요렇게 오묘함을 만남을 만들었어요. 오묘하게 다리 네 개죠. 꽃 코사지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똑같은 타원형. 여기는 우리 네 악어백이에요. 그죠? 악어 가죽처럼 볼록볼록하게 요런 코사지 또 두 개 딱 있습니다. 이것도 이만 사천 원. 여기 밑으로 또 줄무늬예요. 붉은색인데 이것도 또 멋집니다. 요런 아이. 그래서 세 개. 이것도 어, 칠만 이천 원, 육만 원에 갑니다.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일, 십일 점 오 살짝 넘어요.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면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이십일 번 세트예요. 이것도 참 괜찮아, 그죠? 이 아이들도 요 식재하기가 참 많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타원형들 또 넓기 좋죠? 이렇게 담기가 괜찮고. 그래서 이십일 번 이만 사천 원 세 개 할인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네, 준비한 영상은 네, 여기 이십일 번까지입니다. 오늘 오월 일일 또 첫 스타트들 잘 하셨죠? 물론 다른 것도 좋지만 건강하셔야 돼요. 오월달은 우리 가정의 달이죠. 한 분도 아픈 데 없이 편찮으신 분 없이 우리 고객님들 또 한 달을 잘 우리 잘 버텨보자고요. 건강하게 또 그래서 이쁜화분과 함께 또 어, 행복을 누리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부터 무조건 행복하세요. 가장 젊은 날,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